이 이야기는 지금부터 삼 년 전 정도 내가 초등학생이었을 때 네 살 위의 형에게 들었던 이야기입니다. 형네 중학교에는 딱 하나 쓰이지 않은 교실이 있었습니다. 그 교실에는 항상 자물쇠가 걸려있고 창문은 모두 커튼으로 가려져 있어서 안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선생님들로부터는 절대 이 교실에 들어가면 안 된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어째서 들어가면 안 되는지, 그 교실에 뭐가 있다는 건지 선생님들에게 그 이유를 물어봐도 모두 모른다고 했답니다. 그 교실에 관해서는 신경 쓰고 있지 않았습니다만 어느 날의 일, 형은 친구들과 점심시간에 탐정이 도둑을 잡는다는 케이도로라는 숨바꼭질을 하고 있었습니다. 형은 도둑 역할로 친구인 오카자키와 함께 숨을 곳을 찾게 되었습니다.
야, 미우시. 나 숨게 죽이는 곳을 발견했어. 오, 어디, 어디? 그 교실에 가까운데 말이야.
둘은 그곳으로 갔습니다.
여기야. 전에 여기 숨었더니 한 번도 안 잡혔어. 오, 좋은 곳이네.
예, 너희들.
누가 불러서 돌아보니 여자 선배였습니다.
잠시 미안한데 야마구치 선생님 혹시 못 봤니?
야마구치 선생님? 아, 누군가요, 그게?
응? 사 반 담임쌤인 야마구치 선생님인데.
아니요, 저 위학년반 담임쌤들은 모르는데.
그러니?
그렇게 말하더니 여학생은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야마구치 선생이라는 사람이 있었나? 야, 그것보다 지금 그 사람 진짜 예쁘지 않았냐? 어느 반 선배인지 살짝 미행해볼래?
형의 제안에 오카자키도 동조하고 둘은 여학생의 뒤를 밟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그 직후 둘은 어떤 의문이 떠올랐습니다.
어? 잠깐 기다려봐. 어?
여학생이 향한 앞쪽, 그곳에는 그 사용되지 않고 있는 교실과 비상구만이 있었습니다. 비상구도 열어봤습니다만 여학생의 모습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없잖아. 그렇다는 건...
형들은 그 교실 앞까지 가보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역시 여긴 없겠지. 항상 잠겨있는데. 그럼 여기 말고 어딜 갔던 거야?
하고 오카자키는 문을 열려는 시늉을 했습니다. 그런데 교실 문이 열리는 겁니다.
어째서 열리는 거야?
교실 안은 텅 빈 데다 먼지투성이로 커튼이 닫혀있는 탓으로 점심시간인데도 어둡고 거기다 으스스하게 추웠습니다. 한동안 교실 안을 찾으며 돌아다니자 교실 뒤쪽에 있는 칠판 앞에서 소금을 쌓아 올린 모리지오를 발견했습니다.
이거 뭐냐? 걔 섬뜩하네? 어, 칠판에 뭔가 붙어있어.
그곳에 붙어있는 것은 운동회에 관련된 프린트.
날짜가 삼십오 년 전? 그렇다는 건 이 교실은 그때부터 계속 사용되지 않고 있다는 건가? 그, 그런 거네? 아니, 그건 그렇고 아까부터 계속 무슨 소리 안 들리냐? 뭐? 지금 아기 우는 소리가 났어.
형의 귀에도 분명히 들렸다고 합니다만 공포심에 굳은 형은 확인할 엄두가 나지 않았습니다.
기, 기분 탓 아닐까? 여긴 학교잖아. 아니야, 분명히 들렸어. 저기 청소도구함 쪽에서.
그러면서 오카자키는 청소 도구함으로 다가갔습니다.
열어볼까? 하지마, 위험해 분명히. 이 교실 뭔가 섬뜩해. 빨리 나가자. 이 바보야, 왜 열었어?
그 순간 오카자키의 모습이 이상해졌습니다. 그 도구함 문을 연 채로 오카자키는 입을 닫더니 그대로 수십 초를 움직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아무리 기다려도 오카자키가 움직이지를 않아서 기다리다 지친 형은 오카자키를 억지로 교실 밖으로 끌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교실에서 나오자 아직 점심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창문 밖 경치가 석양으로 붉은 상태였다고 합니다. 그것은 마치 모든 게 피로 물들어버린 것처럼. 석양을 보고 무서워진 형은 오카자키의 손을 잡고 서둘러 아래층까지 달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기 반으로 들어가던 도중 다시 창문을 봤더니
어, 돌아왔어.
하늘은 낮으로 돌아와 있었습니다. 뭐가 뭔지 모르겠던 둘은 교실로 돌아왔습니다만 그 후 특별히 이상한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아, 오카자키만 빼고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 청소도구함 안에서 뭘 본 거야? 어, 아무것도.
그 교실에 들어갔다 나온 탓일까요? 오카자키는 무슨 말을 시켜도 반응이 약했고 그 뒤로도 별다른 말을 나누지 않은 채 둘은 헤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교실에 오카자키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둘이서 그 교실에 침입했던 다음날 오카자키는 학교를 쉬었던 겁니다. 형의 말로는 오카자키는 그 후 이 주간에 걸쳐 학교를 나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선생님, 오카자키는 왜 학교에 안 나오죠?
그게 나도 전날 오카자키네 집에 갔었는데 부모님이 만나게 해주질 않으시더라고. 걱정이 된 형은 오카자키의 집에 전화를 했습니다.
여보세요? 저 미요시인데요. 오카자키 있어요?
어머, 미요시군. 걱정돼서 전화해준 거구나. 하지만 그 애는 괜찮단다. 금방 괜찮아질 거야.
어째서 학교를 쉬는 건데요?
좀 몸이 안 좋아서 그래.
그럴 수가. 하지만 오카자키 열이 펄펄 나도 학교 오는 녀석인데.
쉬고 싶을 때도 있는 법이란다.
하지만 선생님조차 만날 수 없다는 건 무슨 일이 있는 거죠?
미요시군, 아무 일도 아니니까 이젠 전화하지 말거라.
오카자키의 엄마는 뭔가를 숨기려고 하고 있다고 형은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 이상 추궁하지도 못하고 개운치 못한 기분을 품은 채 형은 다시 며칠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 주가 시작되고 월요일 전교 조회에서 일. 에, 여기서 교장 선생님의 한 말씀이 있겠습니다. 에, 여러분 반갑습니다. 동쪽 교사 삼 층에 출입금지된 교실이 있는 걸 여러분 모두 알고 있죠? 오늘 아침 그 교실이 누군가에 의해 부서졌습니다. 에, 전부터 계속 말해왔던 것처럼 동쪽 교사에 있는 그 교실에는 절대로 들어가서는 안 됩니다. 만약 여러분 중에 짚이는 부분이 있는 사람이 있다면 나중에 교장실로 와서 얘기해 주세요. 이번 사건에 대해서 선생님은 절대 화나거나 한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솔직히 교장실로 와서 얘기해 줬으면 해요.
오카자키와의 사건도 있었기 때문에 형은 교장실로 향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일주일 전쯤 전에 저희 반 오카자키하고 그 교실에 갔습니다. 하지만 믿어주실지 모르겠는데 저희는 교실을 부수거나 하지는 않았어요.
음, 그렇구나. 너희들 짓은 아닐 거다. 그게 그 교실에 이변이 벌어진 건 오늘 아침이니까.
네? 오늘 아침이요?
아, 그래. 너도 교실에 들어가 봤다면 봤을 거다. 그 교실에는 소금을 쌓아 올린 모리지오가 있지. 실은 그건 내가 매일 아침 공양하는 것이란다.
네? 뭐 때문에 모리지오를...
음, 그건 나중에 얘기하자꾸나. 일단은 오늘 아침 나는 언제나처럼 모리지오를 올리기 위해 교실로 들어갔다. 그랬더니 바로 이변을 깨달은 거야. 왜냐하면 교실 안에 커튼은 찢겨져 있었고 바닥 한 면에 뭔가를 끌고 돌아다닌 듯한 이상한 자국이 남아있었다.
예? 저기 교장 선생님, 그 교실 도대체 뭔 거예요? 오카자키도 그 교실에 들어가고 나서부터 계속 이상했어요. 맞다. 특히 청소도구함을 열었기 때문에.
청소도구함을?
게다가 교실에 들어가기 전에 본 적도 없는 교복을 입은 여학생을 봤어요. 그 사람 야마구치 선생님이라는 사람을 찾고 있다고.
야마구치 선생님? 교장 선생님은 잠시 침묵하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디까지 얘기할지 걱정했었는데 아무래도 너에게는 모두 말하는 게 좋겠구나. 괜찮겠니? 지금부터 말하는 건 극히 일부의 선생님들만 아는 이야기란다. 절대로 다른 학생들에게는 말하면 안 된다. 그렇게 말하더니 교장 선생님은 형에게 이런 이야기를 해줬다고 합니다. 형이 해준 이야기는 지금으로부터 약 삼십 년 정도 전의 이야기입니다만 이 중학교에 어느 교사와 여학생이 있었습니다. 교사는 여학생을 굉장히 예뻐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뭔가의 사건으로 인해 둘의 관계는 악화되고 말았다고 합니다. 그 내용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소문으로는 교사가 학생에 대해 커다란 배신행위를 저질렀다는 것. 그 일에 분개한 학생은 교사에 대한 복수를 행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복수행위는 점점 심해지고 말더니 결국에 여학생은 교사를 살해하고 말았다고 합니다.
여학생은 선생을 살해했다고 한다. 그래, 그 청소도구함 앞에서 말이다. 이 학교에 막 부임해 왔을 때 나는 그 사건이 신경이 쓰여서 말이다. 나름대로 당시의 신문을 뒤져가면서 조사해봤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사건에 대해서는 아무리 조사를 해도 나오질 않았어. 그렇게 충격적인 사건이라면 보통은 신문에 실리지 않았을까? 그래서 나는 이렇게 생각하게 된다. 역시나 어디까지나 학생들이 만들어낸 소문에 불과하다고 말이다. 그런데 아무래도 틀렸던 것 같다. 부임하자마자 그 교실에서 기묘한 일이 연달아 발생했지. 창문이 깨진다던가 누군가의 목소리가 들려온다든가 너처럼 교실 앞에서 모르는 사람을 봤다는 그런 말을 하는 학생들이 차차 나타났어. 나는 절의 주지 스님에게 부탁해서 액마기를 받았지. 그리고 그 후로는 매일 아침 그 교실에다 모리지오를 갖다 두게 된 거란다. 그러고 나서는 그다지 괴현상은 일어나지 않게 되었는데, 하지만 어째서 이번에는 교장 선생님에게서 교실의 비밀을 듣게 된 형은 시키는 대로 아무에게도 그 비밀을 말하지 않고 하루를 보냈습니다.
어쩌면 오카자키는 청소도구함에서 시체라도 본 게 아닐까? 아니야, 잠깐만. 만약 교장 선생님의 말이 사실이라면 도대체 그건...
그리고 그날 방과 후, 미호씨, 나무라고 해서 미안하다.
아니에요, 괜찮아요.
오늘 교장 선생님한테 그 이야기 들었다며?
아, 네.
나도 들었다. 근데 그 이야기 아무래도 내가 알고 있는 이야기하고는 달라.
알고 있는 이야기요? 아, 선생님도 알고 계신 거예요?
어, 실은 나도 이 학교 재학생이었거든. 근데 내가 당시 들었던 이야기는 좀 더 슬픈 이야기였어. 물론 그 당시에도 그 교실은 봉쇄돼 있었어. 내가 선배들한테 들었던 그 교실에 얽힌 이야기는 이랬어. 선생님은 계속해서 형에게 말해주었습니다. 그 옛날 이 중학교에 어느 남선생과 여학생이 있었대. 둘은 대구고 고문과 부원이란 관계였는데 어느 날 두 사람은 그 관계를 넘어서고 말아. 맞아. 둘은 서로 사랑해서 서로 이어졌다고 해. 물론 둘은 그 관계를 아무에게도 들키지 않았어. 둘은 착실하게 사랑을 키워나갔고 어느새인지 서로 이렇게 맹세했대. 여학생이 성인이 되면 결혼하자고 말이지. 하지만 어느 날 둘 사이에 문제가 생겨.
여학생의 임신이 발각되어 버린 거야. 그러나 당연하게도 나올 수도 없지. 여학생은 아직 중학생이었고 둘은 교사와 학생의 관계잖아. 세상의 눈길도 지금보다 훨씬 엄격했을 시대였어. 그런데 둘은 그 사실을 주변에 공표했다고 해. 게다가 뱃속에 아기도 낳겠다고 선언했대. 당연하겠지만 둘은 주위에서 큰 비난을 받고 교사는 학교를 잘리고 여학생은 아이를 지우게 되었다네. 그리고 세상에서 손가락질 당해 갈 곳을 잃은 둘은 드디어 결심하게 돼. 동반자살하자는. 둘이 장소를 고른 그곳이야말로 그 교실에 있는 그 사물함이었다는 거야. 뭐 어디까지나 소문이지만. 이라며 담임 선생님은 마지막으로 덧붙였습니다. 형은 담임 선생님의 말을 듣고 굉장히 동감이 되었습니다.
만약 선생님의 말이 사실이라면 그때 들려왔던 그 소리에 대한 설명이 가능하다.
그리고 그 다음 주 삼 주간 만에 오카자키가 등교했습니다.
미요시, 또 케이도로 할래?
오카자키는 맥이 빠질 정도로 건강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하교 시간,
야, 오카자키, 쌤한테 그 얘기 들었냐? 응? 아, 들었어. 하지만 선생님도 말했다시피 어디까지나 소문이잖아. 나는 별로 마음에 두지 않았는데. 에? 하지만 너도 아기 울음소리 들었을 거 아니야? 어, 그랬었나? 야, 뭔 소리 하는 거야? 같이 들었잖아. 그리고 너 도대체 그 사물함 안에서 뭘 본 거야? 아니, 그러니까 아무것도 못 봤다고 했잖아.
오카자키는 비지땀을 흘리며 온몸을 부들부들 떨고 있었습니다.
제대로 말해, 오카자키. 뭘 봤던 거야? 뭘 봤냐니. 그, 기억이 안 나. 기억이 안 난다고?
오카자키는 잠시 후 말을 꺼냈습니다.
그 사물함에서 뭘 봤는지는 기억이 안 나. 다만 날 부르고 있었어. 여자의 목소리가 나를 부르고 있었어. 빨리 안으로 들어가지 않으면 안 된다고 그렇게 생각했는데, 하지만 동시에 절대로 들어가면 안 된다는 그런 기분도 있어서 계속 그 두 가지 생각이 부딪히고 있었어. 계속해서, 계속해서 점점 정신이 아득해지는 오랜 시간이었어. 아니야, 하지만 실제로는 수십 초도 안 걸렸는데.
아니야. 나에게는 영화처럼 느껴지던 시간이었어. 그 뒤로 이 주간의 기억이 거의 없단 말이야. 다만 그동안 내 머릿속을 헤집던 것을 말하자면 죽고 싶다, 죽고 싶다, 죽고 싶다, 죽고 싶다, 죽고 싶다. 야, 미요시, 부탁이니까 이제 다시는 이 이야기는 하지 말아줄래?
오카자키에게 그렇게 부탁받았기 때문에 형은 그 약속을 지켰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는 형에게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있잖아, 형. 결국에는 오카자키 형을 불렀던 여자라는 게 교실에 전에 있던 여자였을까?
글쎄, 그건 모르겠어. 단지 그 녀석 이렇게 말했어. 하지만 네가 날 살려준 거나 다름없어. 그때 네가 억지로 날 끌어내지 않았다면 난 그 사물함 속으로 빨려 들어갔을 거야. 그때 말이야, 머릿속에 귀울림 현상같이 계속 울려 퍼졌거든. 아기 울음소리가. 하지만 자세히 들어보니까 그 아기 울음소리에 섞여서 이렇게 들려왔어. 야마구치 선생님, 이리 와요.
이리 오라는 그 말은 여학생은 교사와의 동반자살에 실패하고 따로따로가 되고 만 것일까요? 아니, 애초에 여학생과 교사의 이야기는 진실인지 아닌지도 모를 그저 소문인 것일까요? 진상을 알 수가 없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온몸이 떨릴 정도의 공포 체험이었습니다.